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사장하는 남자 미사남입니다. 미국을 방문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미국에 있는 한인타운을 보시면요, 습관적으로 질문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미국의 한인 인구는 얼마나 되나요? 또는 뉴욕의 한인 인구는 얼마나 되나요? 그럼 그 한인들은 어떻게 먹고 사나요? 미국의 한인들은 전부 영어를 잘하나요? 영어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등등 정말 비슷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중에서 미국 내의 한인 인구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의 한인 인구는요, 조사 방법과 조사 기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대한민국 외교부가 2년마다 발간하는 2021년 외교 백서에 따르면요, 미국 내에 거주하는 한인은 총 263만 3,777명이고요. 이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한인 3명 중에 1명은 미국에서 거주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미국 내 한인 3명 중 1명은요, LA가 포함된 캘리포니아 주에 거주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좀 더 자세하게 지역별로 한번 살펴보면요. 미국의 한인 거주 상위 4개 주는요, 캘리포니아 주가 1위, 뉴욕주가 2위, 뉴저지가 3위, 텍사스주가 4위입니다. 네, 캘리포니아 주는요, 78만 3천 명 정도가 거주를 한다고 합니다. 와, 정말 엄청 많은데요. 네, 뉴욕은요, 19만 4천 명 정도가 거주를 한다고 하고요. 네, 3위인 뉴저지는 14만 6,819명이고요. 4위인 텍사스는 14만 6,815명으로 3위 뉴저지와 4위인 텍사스의 인구는 거의 비슷합니다. 네, 5위부터 10위까지 한번 알아보면요. 워싱턴은요, 13만 2천 명 정도가 되고요. 버지니아주는 11만 3천 명 정도, 시카고가 포함되어 있는 일리노이주 같은 경우는 10만 9천 명 정도가 되고요. 아틀란타가 포함되어 있는 조지아주 같은 경우는요, 9만 4천 명, 펜실베니아 같은 경우는 7만 5천 명, 하와이는 대략적으로 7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 다른 주의 한인 인구는요, 제가 링크로 달아놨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궁금했던 미국 내 한인 인구가 파악되셨나요? 생각보다 정말 많죠. 네, 2021년도 기준 미국 내 한인 인구는요, 총 263만 3,777명이고요. 우리나라 치면요, 267만 7천 명 정도 되는 경북 인구와 대략 비슷하고요. 241만 2천 명 정도 되는 대구광역시 인구보다 미국 내의 한인 거주 인구가 더 많습니다. 2021년도 기준 우리나라 인구는요, 5,273만 9천 명가량이 되는데요. 미국 인구와 견줘보면요, 우리나라 인구의 대략 한 20%의 규모의 인구가 미국에 거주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미사남은요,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You can do it! Have a great day!